덕광의 사찰기행. 오늘은 아미타 개불도, 봉원사 동종, 약사불해도 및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영산재를 보존하고 있는 한국불교 태고종 봉원사를 다녀왔습니다. 가는 길은 지하철과 버스로 환승해서 가야 하는데요. 우선 지하철 2호선 신촌역 4번 출구로 나와서 신촌역 2호선 버스 정류장에서 7024번으로 갈아타시면 되는데요. 금요일 오후 2시부터 일요일 오후 10시까지는 연세로는 차 없는 거리로 우회로로 차가 운행되니 반드시 신촌역 2호선 버스 정류장에서 환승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코스는 지하철 5호선 서대문역 6번 출구로 나와서 경찰서 농협은행 유관순 정류장에서 역시 7024번으로 갈아타시면 10분 내로 도착합니다. 사찰 입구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영산재 보유도량 봉원사 안내판이 보이고요. 7024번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사찰 입구에 들어서면 우측에 부도전이 있습니다. 해경당, 영월당, 송암당 등 봉원사에서 주석하신 역대 조사 스님들의 성탑과 성탑비가 조성되어 있지요. 사찰 내에 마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사촌이라 하고 사찰 아래 마을이란 뜻입니다. 경내에 들어서면 수령 400년 가까이 된 느티나무 보호수가 불제자를 반깁니다. 가람 배치도인데요. 오래된 것이라 최근에 조성된 것이 빠져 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산의 형태에 따라서 계단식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봉원사의 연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봉원사는 889년 신라 진성여왕 3년 도선국사가 현재 연세대 연희궁터에서 창건하고 반야사라 하였으며 조선 21대 영조 24년 차안접 정암스님에 의해 현재 터전으로 이전하고 이때 영조가 친필로 봉원사 현판을 내렸으며 신도들은 새로 지은 절이라 하여 새절로 부르게 됩니다. 고종 21년 갑신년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등 갑신정변의 주축인 개화파의 정신적 지도자 이동인 스님이 5년간 주석한 사찰로서 갑신정변의 요람이라 할 수 있겠지요. 한편 봉원사는 탱화, 단청, 영산재, 범패 등 불교 전통문화예술을 잘 보존하고 있는 사찰로서 영산재는 2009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사찰에서 제일 먼저 맞이하는 것이 16나한상입니다. 대개 전각 내에 나한전에 배치되어 있고 익살스러운 표현이 많은 데 비해 다소 근엄하게 표현되어 있군요. 나한전을 따라 우측으로 가면 범종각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대웅전이 나오요. 대웅전 안에 들어왔습니다. 부처님과 보살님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신중단의 모습이고요. 대웅전 외벽에는 부처님의 생애를 8단계로 묘사한 팔상도와 인간 본성을 찾아가는 수행 단계를 표현한 심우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간세음 보살상입니다. 갑신정변의 요람지인 봉원사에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등 급진개화파의 정신적 지도자이신 이동인 스님이 거처하셨던 터를 기리고자 조성한 수인상입니다. 삼천불전 앞에 조성된 삼층 석탑인데요. 통일신라 시대의 탑의 형태로 조성되어 있군요. 기단부의 모습입니다. 지대석과 2단 기단으로 우주와 탱주의 모습이 보이고요. 탑신부의 모습인데요. 탑심석과 옥개석으로 구성되어 있지요. 상륜부의 모습인데요. 노반, 복발, 양화, 보륜, 보개 등을 다 갖춰져 있습니다. 명부전입니다. 현판은 조선개국 공신 정도전의 글씨고요. 주련은 조선 망국의 을사오적 이완용의 글씨입니다. 명부전에서 조선을 열고 조선을 닫은 두 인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봉원사는 조선시대의 중요한 사찰인 건 분명합니다. 한글학회 창립한 곳이라는 곳인데요. 우리말 연구와 교육을 목적으로 국어연구학회 창립총회를 연 장소로 그 뜻을 기리기 위한 표지석이랍니다. 미륵전인데요. 좀 특이하죠? 현대식 건축 양식의 미륵전입니다. 내부에는 미륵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윤장대의 모습이죠. 도솔천대원궁이라는 글씨가 있군요. 미륵보살이 도솔천대원궁에 계시지요. 미래의 부처님으로 오십니다. 미륵전에서 나오면 조그만 탑이 보이는데요. 조선시대 탑의 형태를 갖추고 있죠. 등산로 입구 끝자락에 만월전이 있는데요. 약사전이라고도 하죠. 현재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극락전인데요. 부처님과 보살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과 부인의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칠성각인데요. 칠성각 여래가 아닌 약사불이 모셔져 있죠. 모든 중생의 아픔을 치유하는 것이 칠성각 여래나 약사불이나 매한가지 아닙니까? 삼천불전인데요. 현재 공사 중으로 내부에는 비로자나불만 모셔져 있고 삼천불은 현재 다른 곳에 모셔져 있습니다. 대방인데요. 예전에 아소정, 즉 흥선대원군의 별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정년시경 추사 김정희 글씨입니다. 무량수각 추사 김정희 서성 청나라의 옹방강 글씨이고요. 산호병루 추사 김정희 글씨입니다. 운수각 역대 조사 스님의 거처입니다.